다 미나리고 파고 이게 전부 다 양념 재료라서 많이 들어가도 괜찮아요.
야,
음.
됐어. 소금 넣은 거야?
음. 천일염. 이 입자로 이렇게 하면 굴에 그 저기 지저분한 거 이런 거 다 씻겨. 생강이 여기서는 조금 들어가야 돼.
음.
굴이 아무래도 비린내가 나니까 이 식초, 고춧가루. 굴무침은 좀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야 해요. 고운 거 반씩. 그다음에 이제 꿀.
이게 다 근데 비린내 잡아주는 거네.
그렇지. 아무래도 굴이 해산물이다 보니까
음. 간장은 안 들어가네.
간장은 안 들어가.
음.
여기에 간장은 안 맞아. 아니면 소금이라도 할 수도 있어. 근데 멸치 액젓이 아무래도 감칠맛이 나겠지? 어이구, 재료, 재료 많네. 예.
뭐라 그러지, 양이 이렇게 커.
그러니까. 아니 근데 이게 재료가 부재료가 많이 들어가도 괜찮아. 이건 다 양념이거든.
오늘 뭐 손님 와?
<laughs> 엄마 손 큰 건 참 못 말리지?
식초를 너무 많이는 넣지 말고 약간 새콤해야 맛있으니까 한 수저만.
음. 굴은 마지막에 그냥 넣는 거야?
그렇지. 이때, 이때 넣고 이제 굴도 같이 섞는 거지. 이렇게. 이렇게.
거의
<laughs> 네가 안 좋아한다고 맛없다고 하면 안 돼요. 굴이 얼마나 맛있는데. 고춧가루
엄마는 맛있지.
얼마나 맛있지. 바다의 우유인데. 이제 조금 살아났나?
어,
재료가 그냥 많이 보이지 않잖여? 아까는 좀 많이 보였어도
어.
다 미나리고 파고 이게 전부 다 양념 재료라서 많이 들어가도 괜찮아요. 다 했어 이제. 예, 간단하지 뭐.